해질녘 얼어붙은 강가. 시아버지는 얼음을 깨며 찬물에 이불을 빨고 있다. 손가락이 새파랗게 얼어간다. 그 혹독한 겨울, 아버지는 작은 며느리 집에 있었다. 불은 지피지 않아 찬방이었고 따로 차려진 밥그릇은 얼어 있었다. 실수로 이불에 김치를 쏟자 작은 며느리가
한겨울에 빨래 어떻게 하라고요?
미안하다.
아버지를 찾아온 큰 며느리와 큰아들이 저 멀리 얼음 속에서 이불을 빨며 떨고 있는 아버지를 발견한다. 큰 며느리가 목이 맨다.
아버님, 여기서 뭐 하세요?
큰 며느리가 달려들어 작은 며느리의 뺨을 때린다. 작은 며느리가 비웃는다.
그렇게 잘하면 당신들이 모시면 되잖아. 아버님께 여기 있을지 갈지 물어보라고.
아버지는 고개를 숙인다.
여기 있겠다. 작은 며느리가 잘해준다.
작은 며느리는 얄밉게 미소 짓고 큰아들 내외는 놀란다. 얼마 전 작은 며느리가 시아버지에게 말했다.
큰 며느리 병이 깊어서 아버님을 모시다간 일찍 죽을 수도 있다고요.
아버지의 얼굴이 무너지며 눈물 한 방울이 뚝 떨어진다. 큰 며느리가 묻는다.
정말 여기 계시겠다는 말씀이세요?
그래, 나 여기 있을란다. 여기가 참 좋아.
큰아들이 소리친다.
안 됩니다. 저희랑 집에 가요.
작은 며느리가 비웃는다.
허 참, 여기 계신다잖아요.
아버님, 누가 저 중병 들었다고 말했어요?
아버지가 깜짝 놀란다.
아버님, 저는 아픈 게 아니고 임신입니다. 세 달째예요.
아버지가 충격에 떤다.
뭐? 임신이라고?
작은 며느리가 끼어든다.
그래서 더 못 모셔.
큰 며느리가 단호하게 맞선다.
잠깐만, 그건 핑계고 마을에서 땅 보상금 나온다는 소문 들었어요. 현재 같이 사는 가족한테 지급된다면서요? 아버지 명의 땅이 우리 집 마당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큰아들이 분노한다.
보상금 때문에 아버지를 붙잡았구나.
작은 며느리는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그, 그건.
아버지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다.
내가 네 눈에는 땅파리로 밖에 안 보였냐? 땅파리?
아버지, 물 떨어지는 차가운 이불을 작은 며느리에게 집어 던진다.
나는 큰아들 집으로 갈련다.
큰 며느리와 큰아들은 아버지를 부축하며 함께 걸어간다. 따뜻하고 효심이 넘치는 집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다. 시아버지가 잘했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